여러분, 제가 오늘은 켓점프를 해보겠습니다.
놀고들 있다, 어? 아니, 이제 어떡할 거야. 저쪽에서 보통 언어를
내가 최고 기록이
변호사 무사성에 개주작도 많습니다.
제가 핸드폰은 1016m인데 이거는 몇이냐?
다 먹어봤어요.
975. 제가 오늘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 캣점프를 해볼 겁니다. 아, 캣점프 1000m 가볼 건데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.
아유, 무사히
제가 이거 100계단도 거의 못 가거든요.
이따 봅시다. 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, 오늘.
그냥은 뭐 500 가지.
예. 구속 준비되는 대로 바로 가겠습니다.
아, 겁나 어렵네.
예.
할 수 있겠어요? 최기태 씨 사고 친 게 한두 건이 아니던데.
아!
아, 나 진짜 서유일 변호사 얼마나 열이 받든지. 아니, 그런 자식은 구속해서 죄값 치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잠깐만.
네, 그렇죠. 근데 여기 남자 화장실입니다.
이번에도 비싼 변호사 내서 빠져나갈 텐데 자신 있어요?
네, 자신 있습니다. 근데 누구시죠?
수사 잘하기로 소문나셨더라고요.
변호사. 뭐야? 아이고,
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
천지훈 검사님.
얘네
간다.
비싼 변호사.
에이스 변호사라고 그랬거든.
음, 음.
저기 그 백 대표? 응.
잘 가고 있고, 975계단 깨고, 5000이고.
야, 지훈아. 응. 저 자식 저거 뭐 믿는 구석이 있네? 웃고 있는데?
오늘 내가 1시간 동안 해도 내가 진짜 1000계단은 가지. 1000계단은 간다. 가지 아니고 간다.
여기, 여기 소속.
아! 안 돼. 안 돼. 돈. 이거 안 돼, 이거.
야, 백이다, 백. 어떡하냐?
응.
백이면 도장값 많이 들겠네.
오케이, 잘 안 되고 있고.
좀 기다리시.
걔 줬다.
누가?
얘가 어렵네, 이게.
걔.
현진이?
미쳤네.
아니, 백이.
영감님들하고 또 한 번 해야겠네.
얘한테. 그래서 얘를 그 보낸 거야.
음,
아이고, 그냥 치키착착님 그냥 불러서 크록 하나 같이 칠까라고 문자 보내려고 했는데
결혼 전에.
예. 근데 얘가 그 천지은 변호사랑 뭐 연인 사이인가 봐.
시간이 없네.
아, 아, 그렇게 됐나?
치키착착님이랑 유튜브를 찍은 지 한
나와서 그 지금 쓰고 있는
응.
3년 됐죠.
사무실에 얘 변호사가 간판이 있었어.
그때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그랬는데
아니요.
그 죽은 것 같아.
그때 제가 별마포를 찍었습니다. 구독자 수 잘 나와라.
피의자는 증거인멸 및 도주의 우려가 없고 거주지가 분명하며 검찰이 압수수색 당시 관련 증거를 다수 확보하였던 바 검찰이 피의자의 신병을 확보하여 수사할 필요성이 없다고 사료됩니다.
그냥 폭탄 타지 말죠. 오케이. 자, 밍모님은 그냥 불러서 같이 해봤는데 그게 아마 5년 전?
또한 검찰의 수사 요청 시 피의자는 반드시 출석하여 성실히 수사에 임하겠습니다.
제가 내 할 때 캣점프를 해서 유튜브 찍었어요.
변호사님, 지금 저세요. 예. 피의자는 압수수색 영장 집행 중 증거인멸 행위로 현행범으로 체포되었으며 추가적인 증거인멸 및 관계자 회유가 의심되는 상황인 반드시 구속 수사를 해야
자, 이제 갑시다. 장애 피해주고 레이저빛 피해주고 200계단 가버리고 뾰족한 물집 피해주고.
반했어.
오케이 바리 네 서바리.
구속은 무슨 당연히 불구속이지. 야, 지금 갈 거야. 당장 나와.
오케이. 왠지 왜 머리가 아픈 거예요? 모르겠네요.
변호사님,
유튜브 진짜 오랜만에 찍어서 설레지 않네?
뭐 하는 겁니까 지금?
300계단으로 그냥 통과해버리고 진짜 1000계단 가는 거
저를 가지고 논 겁니까?
커피나 한잔 할까요?
아니야?
제가 살게요.
스틀리 그러면 진짜 1000계단 간다고 했는데. 아, 못 가네 1000계단. 머리 겁나 개 아파. 잠깐만요. 제가 300계단 갈 때까지 만나요.
자신
자, 지금 300계단 갔고, 아. 자, 이제 신중해야 돼. 300계단 가버리고 이 빨리 도망쳐버리고.
재판에서 지고 저기 술 한잔 사기로 할까요? 상주 변호사님.
제가 아직 광고를 본 상태인데 광고가 제가 구매를 해서 엄마 몰래 구매를 했다.
근데 제가 술 내기 해가지고는 여태까지 져본 적이 없네.
이번에 한번 줘보시면 되겠네요, 재판까지.
그래서 광고 2번 보는 걸 했어요.
기대할게요.
엄마한테는 이제 안 나왔다.
여자 관심이 있는.
오케이. 아따람비아 콜롬비아 돼지 먹고 비.
이번 재판에서 꼭 이겨주십시오.
아, 그냥 이거 1000계단 못 가면 밍모님한테 1700계단이나 500계단이나 가더라고 해야지.
부탁입니다. 저도 변호사로서 최선을 다할 거니까요.
타키포님도 이거 하는지 댓글로 아니 카톡으로 메시지나 물어봐야지.
술 마실지 안 마실지는 제가 나중에 결정하겠지만 술 한잔 꼭 사시겠다는 겁니다.
아, 저는 커서 유명한 유튜버에 대해서 실버버튼 갖는 게 꿈이에요. 근데 실버버튼 어떻게 오는지 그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어차피 댓글 안 거. 오케이.
근데 왜 죽었어?
모르지, 그건. 그러니까 죽은지 아니 뭔지 모르는데 죽은 것 같아.
김규 김빵
어,
얘 묘지 갔다 왔거든?
겁나.
어디?
아, 진짜?
오!
이게 사진을 그 시보가 발견했어. 그런 얼굴이야.
아,
그리고 이제
큰 불기둥. 큰 불기둥을 피해주고, 레이저빛. 작은 불기둥을 그냥 무시하면 되죠. 무시하면 돼요. 댓글 왔네. 캡처팩 잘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.
고친 검사가
잘하는 법.
천지훈 검사입니다.
그냥 캣점프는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하고 공부도
똑보다이랑 검찰에서도 내려온 놈은 아니다. 주소 쓰고 잠적했대잖아. 어디 가서 죽었겠지. 죽으라고 바라시는 것 같습니다. 이 새끼가 미쳤나?
미안?
왜 죽으라고 했습니까?
아, 딩글딩글 님도 불러야 될 것 같아.
검사가 작가네. 대표님.
책으로 깨면 진짜 설렌다.
정말 있어? 죄를 지었으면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는 것이 정의다.
근데 아니
검사님은 연애 안 하세요?
유튜브 찍으면 원래 이렇게 잘 되나?
비자금이 어디로 흘러 들어갔는지 제가 반드시 찾아낼 겁니다.
와!
차량 번호가 어떻게 되는 거야?
아! 저희 지금 이별을 받고 있습니다. 저 이제 얼굴 공개 안 할 거예요.
요즘 한창 바쁘시던데.
지훈아, 네가 어떤 선택을 해도 난 네 편이겠지만 여기서 멈춰.
오케이.
어서 와.
아버지를 수사할 순 없어.
진짜 청계단 가는 거 아니야?
아빠야.
길이 TV도 그냥 불러버리고 쉐어TV 형님, 아니
아빠가 네 높은 사람이야.
야, 너무 재밌다, 이거.
형아도 그냥 불러버려야.
아버지한테 돈을 줬나 봐.
아! Oh my God, right.
뭐 비리가 있어.
공직 후보자야, 아빠가.
오케이.
공직 후보자.
Level up 했고.
규민아, 밥 먹자.
잠깐만, 나 이것만. 진짜 깨겠네. 이거 타면 이렇게 해서 죽을 거 아니야. <gasps> 안 돼! 아! 아! 아니, 이거 탔으면 안 되는데. 광고 끝나고 봐요. 저 이제 신중해야 돼요. 이제 막 가도 돼. 막 가도 된다고. 아, 왜 말을 안 들어? 왜 저래? 죄송합니다. 업! 금수당하네. 김규민. 아주. 아, 이걸 하네? 저 죽을 뻔. 따, 아따. 아! 아, 꼭 깰 거야. 자, 여러분. 오늘 여기까지야.
아, 산울림 노래?
안녕.
세상이라는 거야?